오늘은 크라이슬러 300C 차량이 입고되었는데요. 시트 side bolster, 그리고 타고 내리는 부분이죠. 이 부분이랑 도어 트림 하단 부분에 스크래치가 나는데 오늘 이 복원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복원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세척이니까요. 세척부터 먼저 해야죠. 얘들 자세히 보시면 이 모든 플라스틱이나 가죽은 다 엠보가 있거든요. 문형이 있어요. 그 요 엠보 사이에 낀 때를 빼려고 이 솔을 쓰는 겁니다. 그냥 일반적으로 닦게 되면 이 엠보 사이사이의 때들이 안 지워져요. 안 날아가요, 얘들이. 그래서 솔로 살살 이렇게 이 문형 안에 때가 많이 껴서 때를 뺄 때는 확실한 방법은 이 솔로 이렇게 세척을 하시다가 손이 안 닿는 부분들은 이런 좀 표면이 약한 플라스틱들은 이렇게 디테일링 붓을 구매하셔서 이렇게 세척해 주시면 됩니다.